딱인데 진짜.
뭐시기하고?
이야.
배 안 고프냐?
네?
배 안 고파?
이거 고파?
한 끼도 안 먹었으니까 배 고프지.
아침에 먹고 벌써 이제 2시가 다 돼가고. 아우, 댓글로 막 이런 거 나올까봐. 아우, 저 앞에 있는 동생은 누구냐고 참 참으다고 할까봐. <laughs> 한 번도 난 이걸 안 해봐갖고. 응? 고기를 잘 굽는 사람이 맛있지. 괜찮은데? 좋아, 좋아. 조금 더 빼야 되네.
맞아요? 나 안 맞아.
뭐가?
안 맞아.
이거? 맛있다며.
그냥 먹는
그게 딱 좋지. 와사비 먹어봐.
먹어봤어요. 아줌마 잘라주려면 또 똑같이 이제 얇게 잘라주지 않. 두껍게 두껍게 머시기 갖고.
장사를 잘한 거지.
우리가 잘못한 거네.
응.
우리가 얇은 거 좋아하면 얇은 거 좋게 잘라주세요 하면 되는데.
아니, 근데,
괜찮은데? 처음으로 한번 갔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와. 그냥 입에서 녹는다는 소리가 처음 들었어요. 근데 똑같은 부위 시켰는데 그다음부터 또 어떻게 맛이 없어요. 아까 그분 맞아요?
몰라.
또 떠나서 또 오네? 세 개? 세 개 다 이길런가 모르겠다.
응?
자, 이거 익었지?
아, 맵지.
야, 좋다. 우리 영순이도 이것도 보면서.
먹는 거 갖고 약 올리는 거 아니야.
이야, 기가 막히다. 야, 이건 먹어봐.
똑같은데 뭐.
아니, 맛이 먹어봐.
똑같은데 뭐.
아니, 맛이 틀려.
에이, 설마.
종자가 다른 것 같아.
에이.
해야 되나?
<laughs>
어, 그지? 뭐가?
저거 노을질라면?
고기 넣어?
돼야지요. 하이라이트인지. 오, 아니, 뭐야, 젓가락에 짝짝이 잠깐. <laughs> 아,
너 이 앞전에도 그랬잖아. <laughs> 저기 성금에 가서 우리 잠깐 라면 끓여 먹을 때 너 라면만 먹으면 젓가락이 짝 땡기잖아, 어떡해.
왜 그런지야, 됐어. 저거 찍어서 안 되겠다.
그리고 여기다 또 재했다가 또 재했다가
나중에 털어야지, 나중에 지금. 삼양라면이라고 생각해요. 삼양라면이 고기 냄새, 햄 냄새 나니까. <laughs> 라면은 뭐 국물이야 뭐 예술이지 뭐.
와서.